안녕하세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2023년을 기준으로 전문적인 개인 트레이닝을 진행하고 있는지도 벌써 19년 차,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있는 저의 스튜디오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도 오픈한 지 이제 12년 차, JM WORKOUT 유튜브 채널도 이제 8년 차에 접어드는 그만큼 이제 여러분들께서 신뢰를 해도 될 만한 그러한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제가 19년 차 전문적인 퍼스널 트레이닝을 진행해 오면서 이제 시대의 흐름과 어떤 변화, 이런 시간의 흐름 속에서 전문적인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고자 발걸음을 해주신 어떤 회원님들의 연령대 그리고 목표가 변화되고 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 속에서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미혼, 결혼을 하지 않는 분들의 수가 늘고 있고, 또는 결혼을 한 부부도 출산을 하지 않는 저출산 시대, 향후 몇십 년 후에 대한민국 인구의 수가 급격히 줄어들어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이가 많은 분들이 사회활동, 경제활동을 많이 이제 하고 있는 어떤 그러한 모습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19년이라는 시간 동안 전문적인 퍼스널 트레이닝을 진행을 하면서 10대, 20대 회원님들의 외관적인 변화 또는 시기별 어떤 몸 좋은 연예인들이 방송에 나와서 또는 계절별로 여름에 비키니를 입기 위해서 어떤 이런 특정한 시기와 어린 나이에 외모적인 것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PT를 받고자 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10대, 20대 회원님들이 외모적인 어떤 변화를 위해서 PT를 받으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20대 중반에서 30대 어느 정도 학업을 마치고 사회활동을 하면서 수입이 있죠. 직장생활을 하면서 연봉을 받고 달달이 몇백만 원씩 개인이 이제 수입이 생기면서 어떤 취미 생활을 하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내가 그동안 학업과 직장에 들어가려고 취업 전선에 뛰어들었다가 건강하지 못해, 그리고 좀 살이 쪘어, 이제 회사 생활도 좀 하면서 나를 좀 가꾸어 볼까 라는 생각을 갖고 이제 회사 생활을 막 시작한 신입사원 분들, 20대 후반에서 30대 초중반 분들이 또 건강과 외모의 어떤 변화를 위해서 취미 활동을 위해서 전문적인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고자 발걸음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40대에서 50대 이분들도 어떤 외모적인 변화보다 어떤 뭐 허리 부분이 오랫동안 이제 생활해 오면서 나이를 먹으면서 허리에 약간 부담, 그런 부분들을 줄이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어쩔 수 없이, 또는 건강검진을 했더니 어떤 이유로 지방 수치를 낮춰야 된다. 그리고 관절에 무리가 오면서 어쩔 수 없이 하체의 각 근육들을 향상시켜 줘야 된다. 그러한 어떤 본인이 어떤 원하는 것보다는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PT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계셨죠. 그래서 지난 시간 동안 지난 세대에 PT를 받고자 발걸음 해주셨던 10대, 20대, 그리고 20대와 30대, 40대, 50대, 나 연령대를 보면 발걸음을 해주시는 목표들이 약간씩 차이가 나게 있었습니다. 정해져 있었어요. 자, 그런데 2023년 우리는 코로나라는 전 세계적인 바이러스를 겪고, 그리고 4차 산업의 물결, 그리고 전 세계적인 경제공황, 이런 부분들이 맞물려지는 2023년을 시작했고 2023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라지는 직업, 줄어드는 직원수, 폐업하는 업체들, 각 분야에서 사업체 수가 줄어들고 또는 새로운 어떤 분야가 만들어지고 새로운 직장이 만들어지고, 이런 어떤 변화의 큰 흐름 속에서 이제 개인 트레이닝을 받기 위해서 발걸음을 해주시는 회원님들의 연령대와 목표에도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일단 10대와 20대 회원님들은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받고자 하질 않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10대와 20대 분들은 유튜브라든지 SNS를 통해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수준의 영상이나 정보를 보고 스스로 운동을 하는 그러한 선택을 하고 그 정도의 웨이트를 누리는 그러한 세대들이 되었고요.
30대와 40대, 이제 어느 정도 사회활동을 하고 경제활동을 하기 시작한 이분들은 어떤 외적인 변화를 위해서 내가 취미적으로 운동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30대, 40대, 앞으로 50대, 60대까지 지속적인 경제활동, 나는 결혼을 하지 않을 거야. 나는 결혼을 했어. 근데 우리는 아이는 낳지 않을 거야. 우리는 아이를 낳을 거야. 이런 30, 40대, 20 후반에서 30대와 40 초반인 분들이 단순하게 외모적인 어떤 변화를 위해서 발걸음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플랜, 계획. 내가 이제 경제활동을 시작했어. 경제활동을 하고 결혼을 해. 결혼을 안 해. 아이를 낳을까? 아이를 낳지 말까? 이런 어떤 미래적인 어떤 계획을 세워서 내가 앞으로 혼자 살아도 또는 결혼을 해서 애를 낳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수입이 유지가 되어야지만 내가 경제적으로 여유를 갖고 살아갈 수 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PT를 받아야 되는 이유는 내 몸의 건강을 관리해서 내가 경제활동을 계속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런 목표로 발걸음을 해주시고 있다는 말이에요. 정리하자면 과거에는 10대, 20대, 30대 회원님들이 제일 많았습니다. 어떠한 목표? 외모적인 변화를 위해서 발걸음 해주셨었죠. 근데 시대가 변해가면서 10대, 20대는 PT를 거의 받지 않습니다. 영상이나 SNS를 통해서 그러한 정보를 보고 스스로 운동들을 하고 있죠. 그러한 수준의 웨이트에 만족하는 세대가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30대에서 40대를 넘어가는 분들은 외모적인 변화를 원하는가? 아니에요. 앞으로 장기적인 경제활동을 위해서 보다 전문적인 실질적인 트레이닝을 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30대와 40대 회원님들이 제일 많아졌습니다. 예전에는 10대, 20대가 많았고 뒤로 갈수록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PT를 받으시는 회원님들의 수가 좀 줄어드는 어떤 경향이 있었다면 지금은 10대와 20대는 거의 없고요. 이제 30대와 40대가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레슨을 받으시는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30대, 40대에 시작해서 지금 40대, 50대가 된 회원님들이 계세요. 외모적인 변화를 위해서 왔지만 운동을 하면서 외모를 발전시키고 체력과 건강을 유지하게 되면서 내가 이제 30대에서 40대를 넘어가면서 보니까 외모적인 거 만들었어요. 근육을 키우고 있습니다. 건강이 좋아요. 근데 내가 지속적인 어떤 경제활동, 사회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직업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건강해야 된단 말이죠.
30대 외모를 위해서 시작하고 건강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제는 지속적인 사회활동을 위해서 40대, 50대 운동을 지속해 나간다는 거죠. 근데 그 운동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지도를 받았던, 자신을 지도해 줬던 전문 트레이너에게 지속적으로 지도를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10대, 20대 분들은 이제 SNS나 유튜브 등을 통해서 뭔가 그러한 낮은 수준의 정보지만 그런 것을 보고 따라하는 어떤 그런 것에 만족감을 느끼고 있고, 30대, 40대 분들은 장기적으로 본인들의 건강과 경제활동을 위해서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기 시작하고, 이전에 30대, 40대 분들이 외모적인 변화를 위해서 PT를 받던 분들이 지금은 앞으로 50대, 60대, 70대가 될 때까지 사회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 지속적인 관리를 받는 전문적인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고 계시다는 거죠. 이 부분을 더 짧게 요약을 하자면 10대, 20대는 PT의 중요성을 알지 못하시고 SNS나 유튜브 등을 보고 따라하는 어떤 그런 수준에 만족해하고 있고, 30대에서 40대 이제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장기적인 경제활동, 왜? 미혼, 결혼을 하지 않는 분들의 수가 많아지고 결혼을 해도 아이를 낳지 않는, 출산을 하지 않는 부부들이 늘고, 그리고 그런 어떤 흐름에 따라서 점차 대한민국의 어린 연령대의 사람들이 줄어들게 되겠죠. 지금도 초등학교, 유치원 이런 곳들이 아이가 없어서 문을 닫는 곳들이 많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되다 보면 대기업이나 중소기업, 결국 인원이 필요한, 꼭 필요한 일을 하는 인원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새로운 직원을 뽑을 수가 없어지잖아요. 저출산과 어린 세대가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됩니까? 나이가 많은 분들이 예전에는 60에 정년퇴직을 하던 분들이 새로 들어오는 분들이 없으니까 본인들이 이제 계속 일을 해야 되니까 아마 정년퇴직이 65세, 70세, 75세 이렇게 점점 높아질 겁니다. 그리고 의학의 발전에 의해서 나이가 70대, 80대가 되더라도 건강이 그만큼 유지가 되고, 지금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전문적인 퍼스널 트레이닝을 외모적인 변화가 목표가 아니라 그런 장기적인 어떤 경제활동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트레이닝을 받고자 PT를 받고 계시다는 거죠. 자, 10대, 20대의 분들은 SNS, 유튜브 등을 보시면서 그러한 수준에 만족하면서 그러한 부분들을 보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30대, 40대 분들 경제적인 활동을 하면서 자신의 건강의 중요성을 알고 어떠한 트레이너가 전문성이 있는지 트레이너를 잘 선택을 해서 그 트레이너를 통해서 건강을 만들어 가고 있죠. 그런데 건강을 만들고 경제적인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 PT를 받는데 운동을 하기 때문에 외모적인 변화까지 덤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지방이 감소한다든지 근육이 발달한다든지 체력이 좋아진다든지. 결국 30, 40대에서 50대, 지금 현재 이 연령대의 분들이 앞으로 경제활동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지만 결국 운동을 하게 됨으로써 외모적인 변화까지 덤으로 얻게 되더라. 그러면 10대, 20대 분들은 어떻게 되느냐? 전문적인 지도를 PT를 받고자 하지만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수입의 낮음, 경제활동을 그렇게 막 이렇게 하려는 분들이 많지 않다라고 요즘 이야기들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10대, 20대 분들은 유튜브라든지 SNS를 통해서 접할 수 있는 수준에 만족을 하고 있고, 그럼 실질적인 경제활동을 하고 있던 30, 40대 분들은 이제 외모적인 변화가 아니라 지속적인 경제활동을 위해서 전문적인 PT를 받을 것인데, 체력과 건강과 경제활동을 위해서 PT를 받는데 근육이 발달하고 다이어트가 되고 오히려 외모까지 좋아지는, 그래서 50대, 60대가 돼도 지속적인 건강이 유지가 되고 몸이 멋있게 유지가 되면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앞으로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 우리나라의 향후 앞으로의 10년, 20년, 30년 후에 그러한 모습들이 단순하게 30년이 딱 지났을 때 그때 모습이, 우리 대한민국의 모습이 확 바뀌는 걸까요? 아니겠죠. 지금부터 점차 어떤 변화가 있으면서 그러한 모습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경제학자와 문화에 관련된 학자분들, 교수님들, 많은 분들이 다양한 방송 매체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저는 운동 분야 안에서 전문적인 개인 트레이닝, 단순히 모양을 알려주고 동작 자세 알려주고 느낌을 이야기하는 수준이 아니라 근육을 스스로 제어하고 사용하는 수준, 그럼으로써 과학적 모든 공식이 적용되는 실제 변화까지 만들어 드리는 그러한 수준을 진행하고 있는 제가 2023년 기준 현재 19년차 전문적인 개인 트레이닝을 진행을 하면서 레슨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의 성향과 목표에 대한 어떤 시대적인 역량과 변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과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10대, 20대 회원님들이 많이 줄어들고 그분들은 유튜브라든지 SNS를 보고 따라하는 어떤 그런 수준에 만족을 하고 있고, 레슨을 받고자 하는 분들, 거의 주가 되는 30대, 40대 분들은 이미 경제활동, 사회활동을 통해서 아무한테나 지도를 받지 않고 본인들이 지불하는 페이만큼의 값어치를 할 수 있는 트레이너를 신중하게 선택을 해서 지도를 받기 시작하면서 외모적인 변화가 아니라 지속적인 경제활동을 위한 자기관리 차원에서 PT를 받기 시작하고, 또 그러한 운동을 하면서 부수적으로 외모의 변화까지 발생되기 때문에 지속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체력과 건강함과 외모적인 변화까지 덤으로 얻는 그러한 생활을 하게 될 것이고요. 장기적으로 운동의 필요성, 전문가와 함께하는 운동의 중요성을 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장기 회원으로서 지도하는 전문 트레이너 역시 저 역시도 어느덧 45세가 되었습니다. 저에게 지도를 받으시는 회원님들 연령대를 보면요, 30이었다가 40이 된 분, 20대였다가 30대가 된 분, 13년차 트레이닝을 받으시는 분, 10년차 두 분, 그리고 3, 4년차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이렇게 전문가와 함께하는 어떤 운동의 차이점과 차별성을 알고 지속적으로 지도를 받으시는, 지금 현재 PT를 받고자 발걸음을 해주시는 주가 되는 30, 40대 회원님들이 예를 들어서 제가 지도를 하고 있고 저에게 레슨을 받으시면서 30대 회원님이 40대가 될 동안 저는 40대에서 50대가 되겠죠. 시간과 세대가 지나가면서 저에게 지도를 받는 분들이 지속적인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 30대 분이 40대, 50대가 되겠죠. 저는 그분을 지도하면서 저도 나이를 같이 먹는 겁니다. 향후 20년에서 한 30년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대한민국의 젊은 층의 인원의 수가 매우 줄어들어 있을 거고요. 고령, 50대, 60대, 70대, 80대 분들이 경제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또 많은 인원수를 차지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그러한 생활을 하고 그런 경제활동을 하는 분들에 대해서 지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자, 하나의 분야에서 오랫동안 이상한 뭐 그런 거 헛질이 아니라, 헛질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헛된 시간을 보낸 것이 아니라 본분에 충실하면서 전문성을 갖추고 자신의 분야 속에서 부끄럽지 않은 생활을 해오다 보니까요, 분야의 흐름이 보이고 앞으로의 모습도 보입니다. 아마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가정에 충실하시고 열심히 본인들의 목표를 위해서 달려오고 있는 여러분도 자신이 속한 분야와 자신이 속한 회사의 미래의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이제는 본인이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 또는 지속적으로 가족과 또는 자식들 어떤 만족도를 위해서 어떤 시간적인 여유를 갖기 위해서도 경제적인 부를 누려야 됩니다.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경제적인 부를 얻기 위해서도 건강해야 되고, 건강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의 여유가 있는 분들이 선택하는 종착역이 아니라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받고 건강하면서 그만큼의 활동을 하면서 더 많은 부를 얻으시고 건강하고 나이가 70, 80이 되더라도 취미생활 뛰어다니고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앞으로 20년, 30년 후에 여러분과 저의 모습이 아닐까. 우리는 20년, 30년 후에 우리의 모습을 그려보고 준비하고 지금부터 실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지 않는 단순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런 트레이너들이나 또 일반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을 차별성을 알아봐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또 저의 이야기에 경청해 주시는 여러분은 다르다라고 믿습니다. 10대, 20대 레슨 회원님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어떤 시대적인 흐름, 그리고 30대, 40대가 주가 되는 PT 분야, 앞으로 40, 50, 60대 이상 장기적인 플랜으로 지도를 받는 분들이 많아질 것이고요. 그만큼 그러한 분들에게 선택을 받는 트레이너들의 수도 이제 줄어들 것입니다.
전체적인 PT를 받으시려고 하는 분들의 수는 줄어듭니다. 연령대가 극한이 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실제 전문성을 갖추지 않은 트레이너들은 이제 일을 할 수 없는 또 그러한 어떤 시대가 될 겁니다. 자, 긴 영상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마 지금 이 영상을 지금 이 부분까지 경청해 주신 분들이라면 벌써 앞으로의 자신의 어떤 분야 활동과 경제활동을 위해서 나의 건강, 내 몸이 건강해야지 모든 것을 이룰 수 있겠구나. 아마 이런 것쯤은 이미 알고 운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꼭 운동을 너무 전문적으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부상당하지 않게 건강하게 지금보다 발전하면 됩니다. 향상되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유지해서 앞으로 장기적으로 건강하게 경제활동, 사회활동 하시면서 번 돈으로 즐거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그리고 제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가벼운 주제로 좀 즐겁게 이야기할 수 있는 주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